라는 제목으로 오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우리가 울어야 하는 이유, 우리가 자야 하는 이유. 이 시간에 자면 돼요? 안 되죠? 네, 이 시간에 불 꺼지면 우리 울 거예요. 왜 울어야 될까요? 왜 울어야 될까요? 자, 산부인과와 고아원의 공통점은 아이들이 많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산부인과와 고아원의 차이점은 그 아이들이, 산부인과 아이들은 신생아실에서 또 조금 더 성장한 아이들은 끊임없이 울어대지만 고아원의 아이들은 아무리 작아도 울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산부인과에 있는 아기들은 울면 누군가가 나를 와서 도와준다는 것을 이미 경험했습니다. 하지만 고아원의 아이들은 아무리 울어도 그 누구도 돌아와 돌봐주지 않는다는 것을 체득했기 때문에 울어도 소용없다는 것이 학습되어서 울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웬만해서는. 아이티라는 나라는 2010년 대지진을 겪었습니다. 그때 많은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나라가 어려워지고 많은 경제적인 고난과 나라의 혼돈이 계속될 때 가장 힘든 계층의 사람들은 아이들입니다. 왜요? 아이들은 자신을 돌볼 힘도 그리고 자신의 먹을 것과 여러 가지를 해결할 힘이 가장 부족한 계층이기 때문에 나라가 어렵고 상황이 어려울수록 가장 힘든 사람들은 아이들입니다. 그곳에서 일하시는 한 목사님은 아이티 아이들의 특징은 아파도 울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왜요? 울어도 아무런 도움을 받지 못한다는 것을 이미 배웠기 때문이랍니다. 그래서 아이들은, 아이티 고아들은 운다고 해결되는 것이 없다는 것을 태어나서 가장 먼저 배우는 것이다 라고 목사님은 말했습니다. 심각한 상처에 아이들이 고통당하고 있을 때 봉사자들이 그 고통당하는 아이의 손을 붙잡고 발을 붙잡고 붕대를 감아주며 봉사자들은 아이들의 고통을 상상하며 우는데 정작 아이들은 울지 않고 담담히 그 고통을 받아들이고 있다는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울어도 소용없음이 학습되면 그렇습니다. 여러분은 힘이 들면 웁니까? 속상하면 도와주세요 하고 소리칩니까? 짜증냅니까? 여러분, 그거 다 나는 이미 누군가가 나를 돌봐주고 있다는 걸 알기 때문이고 여러분의 축복의 증거입니다.
성경은요, 우리한테 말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눈물을 듣고 계시고 하나님이 우리의 모든 부르짖음을 보고 계시다고 말합니다. 그래서 성경은 소리쳐라, 외쳐라, 부르짖으라, 찾으라, 구하라 라고 말합니다. 가끔 성경에서 예레미야 31장 16절처럼 울지 마라 라고 표현이 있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 표현은 울지 마라, 내가 IT의 고아처럼 아무도 안 듣는다 이 말이 아니고, 울지 마라 이 말은 이미 내가 들었다, 이제 곧 도와줄게, 그러니까 이제 안 울어도 돼 라는 하나님의 도와주겠다는 또 하나의 사인입니다. 우리는 왜 울어야 될까요? 왜 힘이 들면 울고, 도움이 필요하면 울고, 잠이 오면 울고, 배고프면 울고, 짜증나면 울고, 하기 싫으면 울고, 왜 울까요? 왜 울어요? 왜 울어요? 여러분 생각해봐요. 왜 울어요? 요한복음 14장 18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내가 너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아니하고 너희에게로 오리라.
우리는 고아가 아니기 때문에 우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땅에서 하나님이라는 좋은 아빠를 만났기 때문에 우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당신이 아빠이기 때문에 우리에게 말합니다. 울어라, 울어라. 오늘 여러분이 우리가 울 때 어떤 일이 일어날지 오늘 본문을 통해 함께 살펴보길 바랍니다. 첫 번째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우리의 눈물이 하나님을 기억하게 합니다.
우리가 울 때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우리가 울 때 우리 아빠 하나님은 돌아보지 않는 게 아니에요. 돌아봐 주세요. 근데 뭘 돌아봐 주실까? 첫 번째, 하나님이 기억하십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오늘 본문에서 울었습니다. 요셉으로 인해서 모두 다 기근의 때 먹고 살 양식이 떨어졌을 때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으로 모두가 들어갔어요. 이사 갔어요. 그런데 애굽 왕이 한 명, 두 명 지나갈수록 이제 요셉도 기억하지 못하는 왕들이 일어섰어요. 그러자 이 왕들은 자기 나라에 들어와 있는 이스라엘 백성을 노예처럼 부렸어요. 종처럼 부렸어요. 고된 노동으로 그들은 너무 힘들어서 부르짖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한 가지 알았어요. 우리가 고아가 아니라는 건 알았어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이 괴롭힐수록 소리 질렀어요. 외쳤어요. 도와주세요 하고 끝까지 부르짖었어요. 그 소리가 하나님께 상달됐습니다. 하나님이 들었습니다. 엄마가 아기가 울 때 방에 뛰어들어가서 왜 우는지 살펴보는 것처럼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의 울음소리를 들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돌아보셨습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이 울 때 하나님이 기억했습니다. 뭘 기억했을까요? 출애굽기 6장 5절 한번 다시 볼까요? 시작.
이제 애굽 사람이 종으로 삼은 이스라엘 자손의 신음소리를 내가 듣고 나의 언약을 기억하노라.
뭘 기억했어요?
하나님의 언약, 약속을 기억했어요. 우리에게는 약속의 하나님이 계십니다. 우리의 눈물의 외침은 하나님의 약속을 기억하게 합니다. 하나님이 무엇이 하나님을 움직이게 합니까? 그건 우리의 눈물, 그러나 더 궁극적으로는 하나님의 약속. 아, 맞다. 내가 얘들한테 이거 해준다고 했지. 아, 맞다. 내가 그거 해준다 했지. 곳곳에 하나님 우리와 했던 약속이 너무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요, 하나님은 너무 정직하기 때문에, 너무 신실하시기 때문에 약속을 어길 수 없는 분이에요. 아, 맞다. 내가 이 가문에, 아, 맞다. 내가 이 가정에, 아, 맞다. 내가 이 친구의 인생에 이거 해준다고 했지. 우리가 울 때 하나님이 아, 맞다 하고 약속을 기억한다는 거예요. 약속의 내용이 뭐예요? 출애굽기 6장 7절에서 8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너희를 내 백성으로 삼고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리니 나는 애굽 사람의 무거운 짐 밑에서 너희를 빼낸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인 줄 너희가 알지라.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주기로 맹세한 땅으로 너희를 인도하고 그 땅을 너희에게 주어 기업을 삼게 하리라. 나는 여호와라 하셨다 하라.
아멘. 하나님이 이스라엘의 하나님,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너희에게 땅을 주고 이 땅을 하나님이 차지하게 하리라. 너희를 내 백성으로 삼아주리라. 하나님이요, 아담하고도 약속하고 노아하고도 약속했지만 아브라함하고 약속했고 이삭하고 약속했고 야곱하고 약속했어요. 그리고 하나님이요, 그 약속을요, 나의 칭호다, 나의 이름이다, 나의 것이다라고 말했어요. 출애굽기 3장 15절에 보면요, 하나님이 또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의 자손에게 이같이 말하여 이르기를 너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 곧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께서 나를 너희에게 보내신다라. 이는 나의 영원한 이름이요 대대로 기억될 나의 칭호니라. 하나님이요, 내가 부모님 이름이 있어요. 부모님 이름이 있어요. 부모님 이름 뭐예요? 자기 부모님 이름 뭐예요? 엄마 이름 뭐예요? 몰라요. 몰라요. 아? 아빠 이름은 뭐예요? 있죠. 아빠 이름 있죠. 그런데 부모님이요, 나는 누구 엄마 이름 얘기할까? 자는 친구 엄마 얘기해야겠다. 지금 자는 척하는 왜? <laughs> 자, 나는 우리 예담이, 예준이, 아빠 성함이 뭐지? 기억이 모르겠어. 그러면 기억난 하늘이 아빠 이름이 성함이 뭐지? 김민수, 김민자 숫자 쓰시지? 김민수지? 아빠 이름 있어. 난 김민수야. 그런데 아빠가 밖에 나가서 나 김민수예요 않게. 나 하늘이 아빠예요. 안녕하세요. 저 하늘이 아빠예요. 왜 그래요? 그 이름이 너무 좋다는 거예요. 나는 김민수라는 이름 대신에 하늘이 아빠예요 라는 이름이 너무 좋다는 거예요. 왜 그래요? 하늘이 너무 사랑하니까. 우리 하나님이 그렇대요. 하나님의 이름이 있어요. 야훼, 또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이 있어요. 너무 많아요. 하나님의 위대하신 이름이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뭐라 말해요? 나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야. 나 이삭의 하나님이야. 나 야곱의 하나님이야. 그게 내 영원히 대대의 칭호야. 나의 이름이야. 이렇게 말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아브라함의 하나님이 되고 이삭의 하나님이 되고 야곱의 하나님이 되고 우리 하늘의 하나님이 되고 여러분의 하나님이 되는 게 너무 좋다는 거예요. 그 하나님의 마음을 알겠어요? 그 하나님의 그 깊은 사랑을 알겠어요. 그 하나님이 약속했어요. 내가 너희 아빠가 될게, 너희 하나님이 될게, 그리고 너희를 내 백성 삼아줄게, 내 민족 삼아줄게, 너희에게 나라를 주어서 땅을 주어서 내 백성으로 삼아서 이곳에서 내 나라로 내 백성으로 살게 해줄게. 하나님이 이렇게 약속하셨다는 거. 우리가 울 때 하나님이 뭘 기억하신다? 뭘 기억하신다? 그래요. 하나님이 또 이렇게 말했어요. 창세기 28장 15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창세기 28장 15절. 같이 읽자. 시작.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라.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신지라.
하나님이 또 이렇게 약속하신 후에 말했어요. 내가 이 약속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약속 이뤄준다는 거예요. 왜 울어야 돼요? 약속이 있어요. 여러분이 약속이 있어요. 돈이 없어요? 카드 가져가 찾으면 돼요. 현금 인출하면 돼요. 그 인출한 거 저축된 거 쓰면 돼요. 왜? 쓸 게 있는데 왜 울어요? 지금 당장 내 손에 없지. 저축된 거 있어요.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왜 울어요? 하나님이 기억하는 약속이 있어요. 그것은 예금된 현금보다 현찰보다 더 큰 능력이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왜 울어야 되는지 알겠어요? 두 번째 있어요. 우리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2번입니다.
시작.
우리의 부르짖음에 모세를 부르십니다.
출애굽기 2장 25절에 이스라엘 백성이 막 울었어요. 그런데요, 하나님이 이 눈물의 호소에 하나님이 기억하시고는요, 그 다음 바로 행동하신 게 뭔 줄 알아요? 바로 출애굽기 3장에 모세를 부르셨어요. 모세를 부르실 때 우리의 눈물의 호소가 하나님께 상달될 때 하나님이 일하셨는데 하나님의 일하심이 바로 모세를 부르시게 했다는 거예요. 출애굽기 3장 9절에서 10절 말씀, 하나님이 모세에게 빨리 일해라 하시면서 이렇게 말했어요. 뭐라고 했어요? 모세에게 하나님 말하는 거예요. 이제 가라. 이스라엘 자손의 부르짖음이 내게 달하였고 애굽 사람이 그들을 괴롭히는 학대도 내가 보았으니, 10절에 이제 내가 너를 바로에게 보내어, 모세한테 너에게 내 백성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게 하리라. 우리의 눈물이 하나님을 모세를 불러서 모세 준비시켰어요. 하나님 할라 했어요. 하지만 우리의 눈물이 그때가 되게 하고 그 약속이 실행되게 하고 하나님이 모세라는 완벽한 계획을 일하게 하셨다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이 울 때 이런 놀라운 일이 일어났다는 거예요. 친구들, 성도님들, 이스라엘 백성이 우리가 기도할 때 이스라엘 백성이 기도하면서 이런 일이 일어날 줄 알았을까요? 몰랐을까요? 우리가 기도하면 모세라는 사람이 나타나서 우리를 도와줄 거예요. 알았어요? 몰랐어요? 몰랐어요. 그러니까 모세가 뭐라 그래요? 내가 가면 이스라엘 백성한테 뭐라 해요? 이스라엘 백성이 날 어떻게 날 받아주겠어요? 내 말을 듣겠어요? 맞아요. 이스라엘 백성이 안 들었어요. 왜요? 모세라는 존재를 몰랐기 때문에, 하나님의 일하는 방법을 몰랐기 때문에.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은 우리가 알 수 없는 놀라운 방법으로, 완벽한 방법으로 하나님이 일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모세라는 사람을 통해 출애굽을 단행하시고 홍해를 가르시고 광야를 건너시고 또 하나님 멋지게 인도한다는 거예요. 우리가 왜 울어야 돼요? 하나님이 우리가 울 때 하나님의 모세라는 방법이 실행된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셨어요. 승천하셨어요. 그런데 승천하시려고 보니까 제자들을 남겨놔야 됐어요. 당신을 죽인 땅, 당신을 죽이는 사람들 속에 예수님의 제자를 홀로 남겨두고 가려니 스승의 마음이 너무 아팠어요. 너무 걱정이 됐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그 스승이 제자들한테 뭐라고 말했어요? 사도행전 1장 4절에서 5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그들에게 분부하여 이르시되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서 들은 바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었으나 너희는 몇 날이 못되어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하셨느니라.
하나님, 예수님은 갔어요. 그러나 예수님의 방법은 이스라엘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성령을 주셨고 놀라운 일들이 일어났어요. 치유가 일어났어요. 회복이 일어났어요. 자유와 복음이 일어났어요. 예수님만 하던 그 치유의 역사, 또 구원의 역사, 복음의 역사, 자유의 역사가 이제 성령님이 오셔서 성령님을 만나고 성령님을 경험한 모든 사람들, 제자들을 넘어 성령을 충만한 모든 사람들이 이 일을 했어요. 그러니 이 사람이 예수님 죽는 것도 봤는데 예수님도 죽였는데 그 서슬퍼런 그 로마 군대를 무서워하지 않고 대제사장과 율법주의자들을 무서워하지 않고 놀랍게 그 용기 백배하게 복음을 전할 수 있었어요. 예수님의 방법, 그것은 놀라운 방법으로 성령으로 임해서 역사하셨어요. 이스라엘이 울부짖을 때 하나님이 모세를 준비하셨듯이, 제자들이 마가의 다락방에서 울부짖었을 때 성령이 오셨듯이, 우리가 울부짖을 때 하나님의 역사가 시작돼요. 하나님이 일하셔요. 성령이 오시고 성령이 최고와 최선의 방법으로 여러분의 인생에, 여러분의 가정에, 여러분의 삶에 놀랍게 역사해요. 믿으셔요? 자, 이제 마지막이에요. 같이 읽어볼까요? 3번 시작.
우리가 소리칠 이유.
우리가 소리칠 이유 있어요, 없어요? 두 가지 얘기했어요. 첫 번째는 뭐예요? 우리 왜 소리쳐야 돼요? 왜 울어야 돼요? 우리가 소리치고 울 때 하나님이 뭘 기억하시기 때문에? 옳지. 두 번째, 우리가 소리치고 울 때 하나님이 누구를 준비시키기, 누구를 일하게 하시기 때문에? 모세. 우리 이번에 특별 기도예요. 뭐 할 거예요? 뭐 소리칠 거예요? 소리칠 게 너무 많아요. 우리가 소리칠 이유가 있어요. 우리에게도 약속이 있어요. 성경의 약속, 나에게 주신 약속 많이 있어요. 또 우리에게 모세가 필요해요. 성령 하나님이 일하셔야 되고 모세처럼 성령 하나님이 우리 삶 가운데 출애굽시켜줘야 될 일이 너무 많아요. 병의 출애굽, 경제적인 출애굽, 관계의 출애굽, 죄악의 출애굽, 저주의 출애굽 너무 많아요. 우리 소리쳐야 돼요. 외쳐야 돼요. 또요. 우리 외쳐야 돼요. 나의 눈물, 나의 문제도 있어요. 그런데 친구들, 부모님이 뭐 가지고 우는지 알아요? 몰라요? 지금? 우리 부모님이 우는 것도 몰라요. 하면 여러분 회개해야 돼요. 부모님은 여러분 가지고 우는데 여러분은 왜 부모님이 뭘 때문에 우는지 몰라요? 기도하면서 같이 나눠야지. 같이 울어야지. 또요. 이 나라가 울고 있다는 거 알아요? 이 나라가 너무 많이 울고 있어요. 신문 봐요. 온통 눈물의 이야기예요. 야들야들 싸웠어. 자들자들 싸웠어. 야가 야를 욕했어. 너희 맨날 수업 시간에 교실에서 일어나는 일들이잖아. 선생님 누가요? 내 욕했어요. 내 때렸어요. 내 험담했어요. 야랑 자랑 싸워요. 그런데 그 일이 대한민국에 맨날 맨날 일어나요. 어른들이 맨날 맨날 그렇게 해요. 그런데 더 슬픈 일은 북한에서 울지도 못하고 고아원에, 전 나라가 고아원이 돼서 죽어가고 굶어 죽어가는 아이들이 너무 많대요.
나라만 울고 있어요? 교회도 울고 있어요. 우리 교회가 앞으로 나아가야 갈 길, 하나님 앞에 더 많이 울어야 돼요. 더 많이 울어야 돼요. 리더들을 두고 목회자들을 두고 또 영어사역자들을 두고 더 많이 울어야 돼요. 여러분 울고 있어요? 하나님이 특히 때 우리에게 소리치라고 말하고 있어요. 소리칠 때 소리칠 줄 아는 여러분이 돼야 돼요. 우리는 고아가 아니에요. 소리칠 때 하나님이 더 많이 기억하시고 더 많이 실행하시는 대흥교회를 위해, 여러분의 가문을 위해, 대한민국을 위해, 그리고 여러분 한 명 한 명을 위해 우리 하나님이 일하시도록 함께 외치는 우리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같이 찬양할까요? 후렴만 돌리면 좋겠어요. 이 찬양. 허리 펴고, 허리 펴고. 같이 찬양하고 후렴만 해볼까?